시작부터 신세계. 개멋있네. 아, 왜 그래요? <laughs> 진짜. 주황님 왜 그래요? 아, 안돼, 안돼, 아. 절묘한 타이밍에 자꾸. <laughs> 어우. 안돼. <laughs> 이제 못해. 예, 이제 못해요. 아, 이거 왠지 죽일 것 같은데. 아이, 정말. 안돼. 아, 안되는데. 헐크 안 죽는다. 와, 역시 헐크. 파괴력만 강한 게 아니야. 맷집도 되게 단단해요. 안녕하세요. 일단 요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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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단단한 곡괭이입니까? 저거 때려도 별로 안 아프잖아요. 아니, 데미지 원 플러스 원짜리가 왜 까불어. 나 그냥 갈게. 쫄 필요 없어요. 원 플러스 원. 빵 셔틀은 누군가 잡아주겠지. 아니야, 안 잡, 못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락다운 한 번 더 걸게요. 아! 아, 좀 오지마. 왜 그래. 그냥 들어갈 걸. 아, 실수한 것 같아, 이거. 오. 오! 한 번 더, 한 번 더. 네. 한 번 더. 아, 저 스톰 나한테 뿌릴라 그러는 것 같은데. 아! 이런 썩을. 돌아가. 집으로 돌아가. 일단 집으로 돌아가세요. 파랑님 뭐 나올까? 어, 마인간 오버로드 나왔다. 무한 생성을 하자. 마인 깔든 말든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자, 최대한 들어갑시다. <laughs> 작업 친다 이러고 있네. 저기요, 다시 들어가세요. 고향으로 돌아가세요. 네. <laughs> 다시 돌아가. 내 백칠십오만짜리 잡은 대가야 이게. 알겠어요?
또 잡으러 가자. 혈압 오르게 만들어야죠. 네. 잠깐만, 두 마리 정도는 이쪽으로 오세요. 더 만들어서 더 가게. 스톰 뿌리고 있다. 계속 만들 수 있어요. <laughs> 안돼! 아, 내가 저거 잡으려고 그랬는데. 네, 연두님 빨리 올라오세요. 네? 올라오시라고요. 뭘 안 해, 안 하기는. 잡아 빨리. 내가 이거 뿌려줬다. 내가. 고맙죠. 자, 꼬린 직전에 한번 뿌려주기. 잘 가시고요. 네. 다시 <laughs> 고향으로 떠나세요. 네. 저게 날 잡은 대가야. 그러니까 왜 잡았어? 아, 잠깐만. 아, 들어가면 안 돼. 한 번 더 잡아야 돼. 네. 스톰으로 한 두 번 뿌리면 아마 잡을 것 같거든요. 빨리 들어오세요. 얼른. 얼른 들어와. 한 번 더 먹어라. 나이스. 어, 파랑님 들어오신다. 단단한 꽃게네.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clears throat> 어, 주황도 저기 왔다. <laughs> 뭐야, 여기 나, 나르는 꽃게야? 잠, 나르는 꽃게가 저거 잡으면 될 텐데. 데미지 높아서. 안 온다. <laughs> 안 와. 아, 서로 이거 하고 있구나. 스톰 뿌리면 되잖아. 뭐 하세요? 스톰 뿌리면 되는 거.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퀸 가지고 노는 거 되게 재밌네. 뭐가 진짤까? 내가 진짤까? 확실한 거는 한 번 더 쏴야 돼. 그렇지. 아! 안 맞았어. 아. 근데 왜 나 여기, 여기로 나오지? 뭐야, 이거. 여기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아깝네. 여기서 꽃게로 이거 잡아줘야 되는데. 안 잡네. 그럼 엄청 열받을 텐데. 아! 아, 그게 나왔다.
근데 이거 못 잡을걸요 이걸로? <gasps> 데미지 왜 이렇게 높아? 아, 안돼! 아, 제발! 아! <laughs> 도망가. 오면 안돼. 아, 나 진짜. 겨우 신세계에서 나왔는데. 아, 나도 이제 겨우 이제 좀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아, 돌겠네. 아, 아. 근데 좀 풀릴 때 되지 않았어요? 앞으로 전진하자. 아, 근데 찌그리는 근데 데미지가 너무 약해가지고 얘를 못 잡아. 어, 그렇지. 아, nice. Nice shot. 살짝 뒤로 빼고 앞으로 갈게요. 나 잡고 가는 거 아니지? 댄스. 네. 아, 아, 뭔데? 아, 나 진짜. 가시, 가시면 안 돼요. 가면 안 돼. <laughs> 저기 가면 안 돼. 아, 나 진짜. 나도 잡아줘요. 그렇지. 아, 지금 날 잡으면 어떡해요. 잡으면 어떡해. 내가 저 잡아줄게. 아, 인스네어 뿌리시면 어떡해요. 내가 저 잡으려고 그랬는데. 어, 여기 숨어서 뭐 간다. 아, 그걸 건드리면 어떡합니까. 레이스. 이거 뭔데? 종이 비행기야? 몰래 들어가요. 그렇지. 아, probe가 떴다. 그럴 때, 이럴 때 잡아주기. 예. 바로 이 맛으로 하는 거죠. 혈압 마라톤. 요런 타이밍으로. 천천히 가세요, 일단. 예, 빨리 가려고 하지 말고. 또 여기. <laughs> 아, 연두님, 이거 데자뷰 현상 같은데요? 그렇지 않아요? 예, 어디서 많이 본 장면 같은데. <clears throat> 잡을 준비하자. 어, 아비터다. <laughs> 어, 그건 좋았어요. 그건 좋은데, 예, 돌아가세요. 아, 스커지 뭐해. 박지마.
아, 지금 scourge 박을 때가 아니에요. 저기요. Scourge 박지 마세요. 어차피 probe 건물 못 지어. 지을 데가 없어서. 간척하면서 오른쪽으로 꺾어주기. 아, 안돼. 아, 잡히고 싶지 않아. 아, 들어갔다. 다행이다. 오. 자, 데자뷰. 네. 아까 <laughs> 같은. 연두님, 몇 번은 뿌리셔야지 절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아시죠? 네. 다시 돌아가시고요. 네. 아, 헛방이네, 헛방. 근데 보라님 이 정도면은 어? 쌍욕 나올 것 같은데 채팅으로는 욕 안 하시네. 결국엔 <laughs> 이거 막고 있어. 혈압 마라톤 요런 재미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정갈바치당 이러고 있네. 순수하시네, 되게. 음. 아! 아, 뿅뿅이 나왔어. 아, 분명히 날 칠 텐데. 이 정도에서 오른쪽으로 꺾어야 되겠다. 거의 들어오기 직전에. 바로 지금이죠. 네. 그렇지. 아! 아, 잡히면 안 됐는데. 아, 잡지 좀 마세요. 뭐야? 아, 에스씨비인 줄 알았어, 순간. 잡아. 어? 초기화다. 아, 초기화였는데. 어, 최강유이 떴다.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다고. 마인부터 제거할까? 마인 때문에 잘 못 가니까 마인부터 일단 제거할게요. 뭐냐? 어디 가냐? 어디야? 여기도 이쪽 살짝 걸치고 있으면은 죽을 텐데. 아, 안 죽나? 안 되겠네. 락다운 되는 겁니까? 어, 되는 거네. 어? 아! 아! 이거는, 이건 아닌데? 저, 저기요. 나 좀 잡아봐. 그렇지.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어, dropship, dropship. 오, nice! 박수 한번 칠게요. 개꿀. 아, 근데 뭐야. 아, 뭔데? 아, 파란색 뭐야? 그냥 가. 그렇지. 아, 똑똑하다, 파란색. 여기를 못 봤구나. 아, nice. 심지어 저거까지 잡았어. 못 봤다. 오케이. 사백오십만. 개꿀이고, 그리고 파란색님이 지금 칠백사십만이네요. 엄청 높네. 뿅뿅이. 들어와, 빨리. 또 골리앗이야? 발키리, 껌 좀 씹는 아지매. 다 제거하세요. 공중 나오면 좋겠다. 그렇지. 시그리 좋구요. 연두님 풀렸어요. 빨리 움직이세요. 연두님 영 점이에요 지금. <laughs> 아직도 못 들어갔어. <laughs> 신세계 때문에. 아, 이거는, 네. 아! 이런. 어, 빵 셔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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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도망가. 안돼. 어, 다행이다. 안 뺏겼다. 오케이, 높은 점수의 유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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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기화다. 아. 아, 처음 다시 해야 돼요. 그냥 들어가세요. 셔틀은 내가 새로 들어가야지. 아, 초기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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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네. 혈압 마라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백구십만. 예, 안 들어가길 잘했죠? 나르는 꽃게. 변종생물. 뭐야 저거. 다크칸 되게 잘 뜨시는 것 같은데? 보라님? 저기 거기서 대기하고 계시면 저 안 갈 거예요. 마인이나 제거해야 되겠다. 못 나왔어. 캐리어? 잡아주세요 빨리. 백마탄 환자? 아니 이러다가 엄청 좋은 것 뜨면 어떡하려고. 아, 제발. 못 찍겠지.
아! 나이스! 오케이. 대기하고 있었지? 그리고 막아버리기. 혈압마라톤 경력이 몇 년인데 일, 이 년이야. 왜 이래요. 어, 파랑님 안녕하세요. 오셨군요. 우리 같이 합시다. 그니까 왜 대기 타고 있어. 대기 타고 있으니까 이런, 어? 기막힌 상황이 연출이 되는 거죠. 안 그래요, 여러분들? 네. 캐리어 뭐야, <laughs> 인터셉터. 어, 최강윤이 떴다. 이 버전은 근데 hallucination 하는데 마나 삼이 들기 때문에, 예. 조심해야 돼요. 어? 아, 연두 여기 다카칸이네. 스톰 지지러 가야 되겠다. 저 가기 애매한데? 들어가기? 일단 파란색이 가고 있는데요. 아유, 뭐해, 안 가고. 섣불리 가면 안 돼. 아, 무슨 원기호까지 나타났어. 아, 저거 다카칸 잡아, 다카칸. 그렇지. 괜찮아, 이거는. 다카칸 잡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아, 도망가기 편한 유닛, 유닛이 떠야 되는데. 제발! 전투 비행기 도망가! 아, <laughs> 진짜. 도망가기 더럽게 힘드네. 그냥 잡아야 되겠다, 그냥. 어? 그렇지, 잡았다. 우리 같이 잡히자. 아, 셔틀 부스터 쓰고 있어요, 지금. 나도 잡아줘, 빨리. 어차피 잡을 거잖아. 그리고 너는 락다운 당해라. 도망가네. 마인. 어, 반응을 안 해요. 오.
에스씨비. 아, 용가리. 아, <laughs> 저기 다 들어왔는데 여기서 죽었어. 어, 뭐야. 잠깐만. 뭐 하세요? 저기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터졌다, 이거는. 네, 고치지 못하면 터지는 거예요. 빨개졌기 때문에 완벽하게 터뜨려 드릴게요. 펑. 그리고 여기서 내가 에스씨비가 떠야지. 어? 뭐야, 빨간색 왜? 삼백구십만. 아, 큰일 났다. 저 잡아야 돼. 빨리 일 점 사에서 다카칸부터. 아, 다카칸부터 잡아, 잡아야지. 다카칸 점사. 어, 그렇지. 어, 다행이다. 나와. 아, 잠깐만, 나 그냥 들어갔어야 되는데 왜 거기서 풀어버렸지? 나도 모르게 풀어버렸네. 빨강이 너무 유리한데요, 근데? 우리 같이 터지자. 아, 뭐야, 왜 안 터져? 마인 오천, 아, 데미지 별로 안 세구나. 아! 아우, 그래, 풀렸다. 데미지 몇이지? 오십 플러스 오십? 잡아야죠. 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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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메딕 누나, 반가워요. 네. 양아치, 빨리 와. 양아치는 얼려야 제맛이지. 아이, 또 왜 숨었어요. 일단 갑니다. 네. 가고 <laughs> 연두 또 신세계야. 연두만큼 신세계 많이 걸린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어? 기회 왔다. 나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은 빨간색이 우승하겠지. 빨리 들어와, 일단. 광카라고 들어오세요. 연두가 문제야, 근데. 아! 아, 아, 아! 이 기회 절대 놓치면 안 돼.
아, 캐리어 그 interceptor 꼬리 시키는 걸로 했, 했어야 되는데. 최강윤이 먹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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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아 좋아. 몇 짜리야 이거? 오십육만? 오! 대박 대박! 이 게임 나의 승리로 끝낼 수 있다. 삼백구십만짜리. Nice! 그리고 연, 연두님 미안해요 정말. 한 번 더 먹을게요. 뭐하세요 옵저버는. 와, 구석에 타고 오던 거 봐. 벽 타고 오던 거. <laughs> 도둑놈의 새끼래. 와. 근데 연두님은 진짜 너무 내가 좀 미안하다. 음. 극적으로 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